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1월 21일 오늘의 말씀은 호세아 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겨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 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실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11월 21일 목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라. 세 차례에 걸쳐서 음행한 이스라엘의 죄를 고발하시고 심판을 선고하십니다. 이혼이 아니라 관계 회복을 바라시는 남편 되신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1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돌아오기만 한다면 심판의 이름을 회복의 이름으로 되돌리실 것입니다. 심판의 상징인 이스라엘을 풍요의 이미지로 바꾸시고 로루하마 대신 루하마, 긍휼히 여김을 받는 존재라는 이름으로, 또 로암미 대신 암미, 내 백성이라는 이름으로 백성들을 부르실 것입니다. 내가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찾을 때 주님도 다정하게 내 이름을 불러주실 것입니다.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음란한 우상 숭배에서 떠날 것을 촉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선지자의 아내가 되었음에도 다른 남자를 따라 나서는 고멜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가 되었음에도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창기의 삶을 청산하지 않으면 이스라엘은 땅이 벌거벗겨지고 황폐해지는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음란한 어미의 자녀가 모욕을 당하듯 이스라엘을 모태로 삼아 사는 모든 백성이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이 돌이킬 수 없는 부부 관계처럼 보이지만 논쟁하라, 제하게 하라는 명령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아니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호세아는 음행하는 아내를 율법에 따라 돌로 치기는커녕 다른 남자에게 가는 길을 가시와 담으로 막아 찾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도 자기 백성이 음란으로 행하는 길을 막아 못 만나고 못 찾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본 남편인 자신에게 돌아오게 하십니다. 성취와 성공을 위해 하나님마저 저버리고 달려온 길에서 가시와 담을 맞닥뜨린 우리들의 모습은 있지 않습니까? 나를 절대 포기 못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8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땅의 풍요를 바알에게서 얻은 것이요 그에게 제의를 바쳐 얻은 대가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은 그것들을 다 빼앗으심으로써 참 주인이 누구인지 알게 하실 것입니다. 바알 숭배의 수단으로 전락한 예배 절기들을 폐하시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외도한 날만큼 수치를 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풍요를 쫓아 하나님을 버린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되찾으실 방법은 그 풍요를 거두시는 것밖에 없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누리게 되는 풍요와 부요, 그리고 그 평안한 가운데 하나님을 더 절실하게, 더 간절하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으로 고정되었던 시선이 곁에 있는 다른 것들을 바라보게 되고 우상과 잘못된 가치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저버리고 등 돌리게 되는 그런 연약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하나님에 해당되는 말씀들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시간 우리도 동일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부요 속에서 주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다시 찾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